잘 잘하고 있습니다, 천수대님. 드랙 나가고 있고 면사 떨어지고. 오, 오, 크다 이거는.
아, 또 기절할 것 같아, 형님.
메다 한
와라락 그래.
얼마나 세게 가져가 거.
그뭐 대책이 없이 갖고 가고.
어, 진짜 대책이 없이 가져간다, 대책이 없이.
그러니까요. 나 아침에 그 잡았는 것도 와라락 갖고 갔다니까 뭐.
어.
그 대체 뭐 뭐 입질 예신이 있어야 되는데 뭐, 뭐 조금의 예신이 있는데 갑자기 갖고 가니까 막 너무
지구 형님, 저기 뭐야, 아까 천수대님 놀리러 왔다면서 지금 올리는 그게 약 올리는 거예요?
약 올리고 있잖아 지금. 지금 약 올리고 바보야 그 주는 것도 못 먹네 이렇게 약 올리고. 와라락 갖고 가는데도 못 잡으면 뭐했노 뭐.
천수대님 뭐, 아,
전정님 살짝 이러는 것도 잡아냈는데
천수대님 뭐 아예 귀에 뭐 들어오지도 않는 모양인데.
뒤에 뭐 꼽았네.
아, 나한테 오늘 말 시키지 마세요.
<laughs> 같이 늦었다.
좀 있으면 물에 뛰어 들어갑니다, 이제.
근데 오늘은 천수대님께서 그래도 제일 입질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
세 번 받아서 세 번 다 났습니다.
그렇죠. 다른 사람 입질 못 받은 사람도 있는데 그래도 감이 아직은 다른 사람보다 월등히 좋지 않나 싶은데.
음. 아니, 어제는 입질 한 번도 못 받았어요.
예. 그러니까 오늘 대신에 많이 하는 것 같아. 어, 매듭법도 오늘 저거 새로 어, 한 몇 바퀴 돌렸어요? 몇, 몇 바퀴 안 돌린 것 같은데.
아, 여섯 바퀴 돌렸어요.
여섯 바퀴.
예.
자신 있다. 항상 테스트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예.
뭐, 살아갈 고기는 어차피 살아갈 거고, 잡혀질 고기는 어차피 잡힐 거고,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제가 알기로는 천수대님 집에서 엄청나게 테스트를 많이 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때까지 매듭에서 바늘 매듭에서 터져 나간 경우를 못 봤기 때문에 믿습니다.
음.
이때까지 천수대님 낚시하는 법을 봐가지고는.
오늘은 바늘에서 한번 터졌어요.
예.
거의 한 십 미터 완전히 떠서 물었는데 내가 낚싯대 자체를 세우지를 못했어요.
예. 예.
드랙은 닫았는데.
예. 예.
그러니까 막 낚싯대는 일자로 딱 펴져 있는 상태에서 탁 당겨버리니까 드랙이 좀 나가더니만 그냥 바늘에 그냥 십팔 호 목줄 바늘에 그냥 댕강.
예. 음. 음. 예.
음.
지구 형님, 방금 이야기 들었잖아요.
응?
저 한번 좀 놀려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어차피 못 잡았잖아.
한 구십 정도밖에 안 되는 게 뭐 바늘을 줄 정도면 이제 뭐 낚시 끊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예.
낚싯대
낚시 끊어야 되겠죠.
그렇게 고, 개고생하면서 와갖고 낚시 끊어야 되는 거 아닌가?
못 사겠다, 못 사겠다. 예.
천수대님, 그렇다고 뭐 바늘을 끊지 말고 목줄도 끊지 말고 오늘 열심히 해갖고 그래도 메다급을 잡아야 되겠습니까?
아니, 한 마리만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
예.
예.
저도, 예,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해볼게요. 예.
나도요.
지구까지 또 걸렸다. 아.
선생님 말로 걸렸다는데.
걸렸어.
미안, 살짝 내가 털어줄게. 그렇지.
그리고 물칸 확인 한번 해봐요. 고기 죽은 고기 있으면 빼내야 해. 다른 고기도 죽어요. 죽은 건 건져내야 해요. 놔두면 같이 다 죽어. 빤이 좋다. 꼭 광어 같은데?
아, 방어 아니야.
어, 틀인데. 와, 빤이 장난이 아니다. 완전 돼지다, 돼지. 내가 안 돼서. 됐어. 떠.
아, 아, 위에서 거기에 떠서 보니까 힘이 그대로 남아있다. 나
자, 떠. 떠, 떠. 줄 풀고.
힘만 떴다. 왜 안 되지?
안, 어림도 없어.
에이씨.
메다 미만은 아니여.
빵은 좋다.
어.
야, 매다.
내가 좀 치할 수, 내가 좀 치할 수 있어. 배를 좀 돌려 주라고.
이거 다 털어도 크진 않은데 위에서 뭐
아, 거기만 지금 갖다
주변에 이거 이게 자꾸 나오면 주변 와. 여기는 꼭 본다.
본다.
여기가 되겠다.
예.
된다, 된다. 내가 내가 주면 나왔어.
예, 아니, 형님, 잡을 때까지. 나는 잡을 만큼 잡았어.
없어. 빵빵해.
막 도와줘라.
또, 또, 또. 에이씨.
얼른 들어버려야 한다, 이게 뜰망을.
들을, 들을 때 들으면 내가 제가 아, 내가 하나 있다.
빨리 더 들어야 해요. 못 나가게. 거기서 주춤거리면 안 돼.
자, 해봐, 해봐, 해봐. 뚝 넣어, 넣어.
마코! 들어, 들어, 푹 들어!
들어, 막 들어, 들어, 들어. 들었다.
<laughs> 들었다 카이. 들었다 카이. 에? 너, 너! 들었다 카이.
야, 그네.
어.
내가 해겠지?
넘어.
그 메다 충분히 나와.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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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빨리 저리 가. 빨리 목줄 가라, 목.
혹시 뭐 끝난 거 썼어요, 안 썼어요?
바로 연이어 전투 대박님이 입질 받았습니다.
그러면 아까 지금 어. 아, 내가 진짜 솔직히 아니 안 되면 돼. 그럼 뭐한다 질라고 그러지. 지고 있을 상황이 아니잖아.
메다가 못 될 것도 같은데.
뒤에서 떠갖고 물었어. 메다가 안 될 수도 있어.
어.
어때요, 사이즈?
메다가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찬수대님 사이즈 어때?
아, 또 빠져.
어, 빠이프다.
빠질 수 있죠.
아, 물어버렸어. 안 크면 다행이고.
몇 메타 나갔어요?
한 오십, 한 사오십 미터. 나 캐릭터 만들기 없다. 내 못 뺍니다. 안 커, 다행히.
선장님 손에 지났단다. 고기 너무 많이 잡아갖고 이래.
안 커서 다행이야.
메다가 안 되나?
어. 드랙은 많이 풀려났어. 지금, 지금 스크래치가 많이 나서. 몰라. 안 커서 다행이야. 자, 끝나지.
아, 면사 있네. 저거 면사 나갔어. 트럭 나가면서 나간다.
내 줄을 끌고 갔나?
낚싯대. 낚싯대, 낚싯대.
내 줄 끌고 간 것 같아요. 오, 크다. 오, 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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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랙 탄다. 도와드릴까요? <laughs>
야, 크다. 반응이 심한데.
형님, 줄 믿고 드랙 좀 더 잠가야 되겠다. 줄 믿고.
면사가 저가 있어.
아니다, 아니다.
그,
이렇게 장군 터진다.
아니요, 아니요, 이 줄 세요. 이십사 킬로그램 나오던 줄이라.
그래도 몰라.
그래도 모른다. 한 방에 터진다, 그냥.
아, 작전 실패. <laughs>
이렇게 장군 무조건 한 방에 터진다.
잘한다.
그 여 같은 게 없어, 내가 보니까. 살살 잘 됐대요.
형님, 응? 여기는 팍팍 나오는데.
왜 그래? 니 여기 와, 그러면 빨리. 여기 물이 빨리 안 가.
비 올라왔어.
찌 보입니다.
제가 보이네.
찌 떴습니다. 찌 떴어요. 면사 떨어지고. 오, 오, 크다, 이거는. 메다 한 이십 이상 되겠는데.
이십, 그 이십 넘겠는데.
드랙을 형님이 얼마나 줬는지는 모르지.
아니라 지금 보니까 중량이 장난 아니야.
음,
삼십이 넘은.
안 넘어.
생각보다 큰가?
많이 열어놨어.
힘 좋다. 힘 쓰면 쓸수록 크다. 자, 어렵게 잡아야 고기 크다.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어려울수록 큽니다, 형님. 파이팅 하십시오.
힘 빠졌어.
형님은 힘 안 빠졌어요? 거기만 힘 빠지나?
사람도 같이 빠져. 아니, 수중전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일어났나
자, 가픈, 가픈, 가픈 손 뭐로 쓰고 있습니다. 대박 형님. 어, 배가 지금 밑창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고.
이렇게 보인다.
아, 수성치 보이고 지금 어, 고기 보입니다.
와, 이거 이 미터 오십 넘었다. 어이구야, 이거, 이거, 어이구야, 이거 이 미터 오십 넘다.
오오오,
아,
크다.
이 미터 오십 넘.
어,
장난 아니다. 엄청나다. 이 미터 오십 넘어. 상하다, 상하다. 이 미터 오십 넘어.
엄청 큽니다. 어, 삼월 초까지 지금 나온 카페에 나온 기록 중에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아직 메다 삼십을 아직 못 넘겼는데 올해는 지금 메다 삼십 이상으로 보입니다. 고기 사이즈가.
이거 힘이 크게 봐. 그러니까 힘을 한참 빼.
자, 히라마사 줄 좋습니다.
저거 봐라, 저. 저 큰
자, 마지막까지 버텨줄지 줄이.
대단한 대단.
자, 쪽대질 잘해야 됩니다. 이제 쪽대질. 고기 어체가 보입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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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됐어.
<laughs> 그냥 그 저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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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고기 보인다.
와, 크다.
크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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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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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대. 오오오오 오.
빨리 해야지. 쪽지가 빨리 들어왔어야지.
선수계도 하고 있었어, 선수계도.
아, 보입니다.
한번 들어요.
한번 더 합시다. 한번 더 힘냅시다. 한번 더 힘냅시다. 텐션 유지하고. 텐션 유지. 자, 한 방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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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에.
온다, 온다. 한 방에!
뭐야?
아니다, 안 들어갔다. 아깝다, 안 들어갔다.
나, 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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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자, 어렵게 잡을수록 가치는 더 있습니다. 자, 조금 힘들었지만. 자, 너무 깊이 넣지 마세요, 쪽대.
자, 자, 이 앞으로 할게.
돌, 돌립니다.
내가 일로 가야 돼.
자, 자, 돌로, 돌아옵니다.
한 방에 간자.
한 방에 가.
죽어,
죽어, 죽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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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죽어, 죽어. 아니, 드랙을 줘, 드랙을.
땡겨, 땡겨.
그렇게 안 걸리.
땡겨, 땡겨, 살짝 땡겨. 꼬리를 살짝 땡기면서 넣고, 땡기면서 넣고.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대박 형님. 고생했습니다.
들어간다.
<laughs> 우와, 우, 오, 오, 백삼십 넘었다.
우와, 크다. 어머, 백삼십은 되겠다. 아이고.
백삼십 넘었다.
나한테 걸렸어.
저 줄, 줄 보이소, 줄.
잘라, 잘라, 잘라. 잘라.
봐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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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선수대 날이 무조건 고기.
형님, 형님 고기 잡고 한번 안고 한번 찍읍시다.
저거 대충 해봐라.
자, 아닙니다, 아닙니다.
야,
지금 일단 고기 먼저 하고 백삼십 이상 된다.
백삼십 넘다.
자, 앉아갖고 사진 한번 찍읍시다.
그 일 미터 사십은 충분하다.
응. 아직도 힘이 안 빠졌다.
아, 힘 안 빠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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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이 있네.
자, 카페 나올 거니까 저, 저 앞에 앉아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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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위로 앉아. 죽어도, 죽어도 상관없다. 더 위로 가라, 위로.
영상이 그만 찍어라, 이제 많은데.
두 가지, 두 가지.
메다 넘는 거는 못 잡았잖아.
내 것도 큰 놈 표시 안 했다, 진짜.
많은데.
예.
야, 이거 몇안 되는 모양이다. 이런 거 못한다.
그거는, 거리나,
와, 힘만 다 빼봤다.
거리나,
한 칠, 팔십 미터.
먼 데서, 저기는 먼 데에 형성되어 있구나.
저거는 멀리 먹지. 아니, 여기 앞으로 대각선이잖아.
대박 형님은 저기 이달에 최고 큰 고기를 잡으셨는데 뭐 그 몇 미터나 나가서 물었어요?
예. 한 이십, 한 오, 이십, 이십 미터?
예, 바로 앞에서 물었네요.
트랙이 타고 나가면서 면사 나갔으니까 한 이십 미터
예, 예, 이십 미터.
나가서. 예.
채비대는 어땠어요?
쓰리제로에 B, 수중지에 무뽕돌.
음, 예. 그리고 알토찌를 사용을 했는데 키자쿠라찌보다 조금 무겁긴 해요.
아, 그래서 비찌를 사용했어요.
알토찌가. 예, 비찌를.
저 기자꾸라 쓰는 사람 이비 썼는데 나는 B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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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어. <laughs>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그 카메라 보고 하, 한마디 하고 싶은 말 없어요?
아, 고기는 많이 들어와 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봐요.
자, 브리트입니다.
저는 거기서 빼갖고 가버려요,
아, 힘들어. 아, 고기 잡는 더 힘드네.
거기 잡는 거지. 따라가는 것이 힘들어.
그러면.
형님 엄청 잘 빠져나가네요.
지구 형님 랜, 랜딩 중입니다. 지구 끝까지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마치 전기지 오십 년이 나가더라. 그러고 그 정도는 빼야지 고기는 못 잡아도.
멀리서 물고 빠져나가고.
한 일 점 오 미터 나오십니까?
<laughs> 일 미터도 안 돼. 일 미터도 지금 못 삽니다.
그래 하면 한 이 미터 되겠다 이러고 말씀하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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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힘을 쓰고 다, 다, 다 가야 돼.
아니, 요거는 좀 빼고 있잖아.
역시 지구 형님 실, 실력이 출중해.
힘만 빼면 돼. 아까는 몇 마리 여러 마리 잡아갖고.
그, 그대로 썼어요, 야, 진짜.
예, 그대로 썼어요.
살아있네.
형님 내가 힘들다. 에? 내가 힘들어.
아니야, 내가 이거 제비를 아까 고기를 많이 잡아갖고.
그러니까 왜 또, 그러니까 내가 힘들다고.
안 땡기고 있어. <laughs> 아, 니는 그만 찍어.
<laughs>
오, 여만 버티면 먹을 수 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기가 막히게. 그래도 잘하신 형님. 이, 이런 날씨에 고깃집 아저씨 많이 했어요. 언제 가면 한번 이렇게 바람이 난다니까, 이게. 결국 자기 좋은 수밖에 없어, 그냥. 그래서 언제 어떻게 알아야 되나, 지금.
오, 좋습니다. 예.
고기 보입니다.
네, 면사가 저저 밑에 내려갔네. 몇 다 되겠나?
메타
몇 다 되겠나?
훨씬 넘습니다. 힘내요. <laughs>
되겠어?
모르겠어요. 아, 메다 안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오, 잘하면 되겠는데.
마코, 내거 뜨고.
안 된다, 안 된다, 몇 안 된다.
지구 형님 축하합니다.
안 돼, 안 돼, 간다, 간다.
아, 축하합니다.
해, 형님도 땡겨.
내게도 땡기고 나는 좀 풀어주는데
맞짱 떠.
당겨줘, 힘든데.
나는 지금 더 풀어주고 있어.
맞짱 떠.
내 거가 안 걸린 거 아이가?
형 고기, 고기일 수도 있다.
고기 수도 있다. 근데 지금
아, 형님 틀리다 지금 라인이.
어?
라인 틀려, 위치가 틀려.
마지막 파이팅! 아니다, 고기 맞지.
크다.
저, 그, 저거하고 걸린 거 맞아. 와, 걸린 거 만나면 지금 줄이 계속 쫙 나가다가 이제 저 수도 화가 있으니까 이제 또 무거워진다.
아, 나 이제 야도 크다. 이것도 메다 야도.
메다다.
메다 한 이십 분 되겠다.
잘 되라, 살살. 윽박 지르지 말고.
내, 내, 내 줄 이제 해 다 쳤다. 또 풀어준다.
그것도 나는 낚싯대 들고 있을까?
예?
내가 낚싯대 흘리고 있을까?
예.
촬영하고 있다 지금 다. 여기
그래도 되나?
예.
다 촬영이야.
그래.
어.
촬영하고 있네.
좋아.
저거, 저거, 아니, 저 묶은다 하더만은, 물게 많아, 이어도 이어도
자, 잘하고 있습니다, 천수대님. 드랙 나가고 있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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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배가
훔친다.
어, 그러고 버티니까 되더라.
당기는 저 촬영. 저, 저, 저 촬영하고 있다, 저, 저.
오, 빠뜨대.
동
빠뜨대. 빠뜨대.
그래, 가. 한 커트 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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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다.
아, 아니, 삼십 넘겠는데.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아,
선장님, 내 몸 좀 잡아. 내 몸 좀 잡아줘.
몸 좀 잡아주라고.
잡아줘요, 뭐.
내 몸 좀 잡아줘. 몸만 잡아. 내 움직이는데도 불편하지, 불편하지 않게 놔둬.
허리만, 허리, 허리, 허리춤, 허리, 허리춤.
아니, 모가지를 딱 끄라나, 모가지를. 예?
조여버리던지.
뭐가 이제 내가 그게.
목을 딱 끄집어, <laughs> 목을 딱 줘라.
온다, 온다. 자, 됐어. 도와줘.
다, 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백삼십.
와, 크다.
백삼십 되겠다.
백삼십 넘는다.
크다.
조금 더 감고.
됐어.
또 찬다, 또 찬다. 좀, 그 힘을 좀 빼줘. 힘을 좀 빼줘.
자, 자, 자.
힘을 좀 빼줘. 빼줘.
자, 화이팅.
안 되고.
예.
또, 또, 또 방, 또 방, 또 방, 또 방, 또 방.
백이십은 넘고.
백이십은 넘어. 백이십오는 되겠다.
자, 자, 조심.
천천히.
자, 자. 릴렉스. 좋다. 자, 온다. 고기 온다. 선장님. 온다. 온다.
이거 내 방.
돌고, 돌고.
한 번에 잡고 놓고.
오, 오, 됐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쭉, 쭉, 쭉.
와, 와, 이거 힘 엄청 쓴다.
아, 고생했어요.
<laughs> 그러게.
봐봐, 채비 딱 해놓은 게 다 거기 올라온다.
와, 씨. 아, 이번에는 서비스 형님,
<laughs>
엘리트 맞네.
저기는 다 전부 다 다 했다.
자, 천수대님, 고기 같이 좀 들어줍시다.
그러니까 먹었다, 이거. 자, 같이, 같이.
하나, 둘.
안 했으면 또 못 먹어.
야, 이 뭐고?
아니다, 이거 길어서 백삼십 넘는다, 이거.
넘을 수도 있고.
허.
아, 아까 똑같다. 그 사이즈, 자, 줄 풀어, 줄 풀어, 줄 풀어.
잘라, 잘라, 잘라.
어, 좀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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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잘라.
잘라.
이제 잘랐어. 이제 심한. 어, 또 안고 찍어야 되겠다, 거기. 또, 안, 또 안고 찍어야 되겠어.
안고 찍읍시다.
어.
천수대님 놓고 고기 안아요. 고기 안아.
그, 그 마지막 파이팅 있으니까. 보자. 대충 이거, 이거랑 재보자.
고기 안아.
또 그런 것도 해야 돼.
에, 해야 돼, 해야 돼.
해야지. 근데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한 재보고.
이때가 최근에
사이즈, 사이즈가 중요하니까.
봅시다.
안 돼.
안 돼, 안 돼.
백이십, 백이십.
에, 네.
조금 넘어.
백이십인데, 와, 내가 이런 고기 갖고 이렇게 헤매나, 형님.
아, 백이십 내
그래, 그러니까. 백,
자.
백삼십 안 돼도 괜찮아.
백이십 되겠다, 했더만 백이십 대.
아니, 형님, 왜 이런 고기 갖고 이렇게 헤매지? 힘이 없다, 그쵸?
이제
<laughs> 자, 자, 천수님 고기 하나 좀 꼭 좀 도와드리고.
내가 오늘 너무 많이 받았어. 내가 오늘 아홉 번, 열 번을 입질 받은 것 같다, 밑에 것만.
가자, 가까워져.
고기가 계속 있네.
계속해?
헤헤헤헤. 이런 날 없다.
가, 그만.
고기 다 죽는다, 이제.
고기 뭐 고기 죽는 게 문제가, 기록이 문제지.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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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고.
잠깐만.
사, 꼬리부터 잡고 들어가. 그렇죠.
하여튼 오늘 막 너무 즐거웠고, 또 제가 사랑하는 우리 회원들하고 같이 낚시를 해서 더더욱 즐거웠습니다. 예.
뭐 오늘 역시도 늘 함께해서 고맙고 이렇게 같이 하는 것들이 너무 즐겁습니다.
음. 자, 마지막 끝!
예.
으랏차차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장님, 오늘 저기 이틀 낚시 해가지고 고생 대단히 많으셨고요.
예.
오늘 고기도 많이 잡은 것 같습니다.
예.
고기 온다는 소식이 고라니 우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배에서.
아, 그러네요.
예, 배에서 뭐, 어, 저기 발전기 기간에 고라니 우는 소리처럼 역시나 그때 되면 고기가 와요.
예. 예. 예.
흘림없이.
예.
뭐 고기 낚시 잘하고 오늘 뭐 즐겁게 놀고 그리고 회도 자, 맛있게 잘 먹고 뭐 잘 놀다가 갑니다, 선장님.
예. 예.
어, 뭐 우리 회원들이 뭐 열심히 낚시를 하는데 어떻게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아유, 너무 잘하시네요. 그 뭐, 프로, 프로, 그, 으라차차 홍도팀의 그, 그, 대부실이, 그, 낚시하는 그걸 보고 내가 낚시는 이런 거구나 하는 걸 갖다가 한 번 더 재삼 느낍니다. 저도 뭐 낚시 경영은 그래도 조그만 할 때부터 낚시, 민물 낚시부터 갯바위 낚시, 선상 낚시 많이 다녔는데 부시리 낚시는 좀 최근 들어가고 이래 안 해보니까 보니까 그래도 낚시하는 게 눈에 띄는 게 그래도 적은 고기라도 한 마리 잡고 나면은 그 전체 줄을 그 뭐 십팔 호, 이십이 호, 어, 목줄 도래까지 전부 다 다시 세팅하는 그 모습이 진짜 그 한 번 더 배워, 배워야 되겠다 하는 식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그, 그 느낀 그 상태에서 다시 입질을 받았을 때 그 랜딩하고 성공하고 고기를 안았는 그 모습이 참, 참 찬사스럽고 존경하고 또 박수를 보냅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서, 선장님께서도 번창하시고 항상 고기 어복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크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크다. 세워, 세워, 대, 대를 세워야요.
크다, 크다, 크다. 대새우, 대새우고.
배 못 세우면 못 먹어.
와, 저, 저 크다.
어메 크네.
강간.
와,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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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